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위해 에발산에 제단 하나를 쌓았으니 이것은 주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사람이 쇠를 대지 아니한 온전한 돌들로 만든 제단이더라. 그들이 주를 위해 그 위에 번제 헌물을 드리고 화평 헌물을 희생물로 드렸더라. 그가 거기서 돌들 위에 모세의 율법 사본을 기록하였는데 그것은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기록한 것이더라. 온 이스라엘과 그들의 장로들과 직무수행자들과 그들의 재판관들이 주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이쪽과 저쪽에 서되 그들 가운데서 태어난 자뿐 아니라 타국인까지 서니라. 그들의 절반은 그리심산 맞은편에 서고 그들의 절반은 에발산 맞은편에 섰으니 이것은 전에 주의 종 모세가 명령하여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게 한 것과 같았더라. 그 뒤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율법의 모든 말씀 곧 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였는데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 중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인들과 어린 것들과 그들 가운데 거하던 타국인들 앞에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어, 흔히들 타이밍이 생명이다라는 말들을 자주 합니다. 스포츠 경기를 보면 이것이 무슨 말인지 실감하게 되는데요. 감독은 중요한 순간에 작전 타임을 겁니다. 그때를 놓치면 다시 경기의 흐름을 되돌리고 주도권을 잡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잘 포착하는 감독이 바로 뛰어난 감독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역시 이런 영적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여호수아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리더였습니다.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여호수아는 출애굽을 이끌었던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차세대 지도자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를 필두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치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처음으로 치른 전투는 바로 여리고성 전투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를 쟁취합니다. 하지만 여리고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아간의 범죄가 이루어지죠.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어진 아이성 전투에서는 이스라엘이 큰 패배를 맛봅니다. 그리고 아간의 범죄를 청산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렇게 그 범죄를 청산하고야 비로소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때까지 손에서 칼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성 전투를 성공적으로 끝내자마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해냅니다.
그 명령의 내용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 나옵니다. 그 명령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이 요르단을 건너거든 거기서 돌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이미 요르단 강을 건넜고 요르단 강을 건너 두 번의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 승리의 여세를 몰아서 가나안으로 더 진군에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영적인 타이밍을 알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지금은 진군할 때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서서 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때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곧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때문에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위해 에발산에 제단 하나를 쌓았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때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전쟁을 다 이겨놓고 전쟁을 마쳐놓고 한참 나중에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을 하는 것보다 예배가 먼저라고 판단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예배 드리는 것이 먼저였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이 먼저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타이밍입니다. 지난 가나안 정복 과정 속에서 여호수아의 마음에 분명하게 각인된 것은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보다 의지해야 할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어쩌면 지난 시간 아간이 범죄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경외함이나 기대감이 약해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할 일이 많아도 더 늦기 전에 여호수아는 제단을 쌓고 온 이스라엘과 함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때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중심으로 절반씩 나누어 섰습니다. 한편은 축복의 산이라 불리우는 그리심 산에 서고 다른 한편은 저주의 산이라 불리우는 에발산에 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모세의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낭독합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처럼 여호수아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읽었는데 모세가 낭독했던 모든 말씀을 읽었습니다. 모세가 전에 낭독했던 말씀은 토라라고 불리는 모세 오경이라고 불리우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지금 읽어도 굉장히 긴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은 전쟁 중입니다. 한가하게 예배드리고 하루 종일 말씀 듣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들의 현실은 지금 하루 종일 이토록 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긴박한 전쟁 상황 속에도 그들은 하나님 말씀 듣는 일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우리 생활에도 이런 영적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이 움직여야 할 때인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할 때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뜻을 구해야 할 때인지 아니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무언가 행동해야 할 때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 매일매일 삶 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주어진 분명한 기준과 분명한 확신이 없다면 우리가 무언가 움직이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기준과 하나님 뜻을 말씀 가운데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을 만큼 바빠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들을 수 없을 만큼, 예배를 드릴 수 없을 만큼 여러분 삶이 바쁘시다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굉장히 나쁜 타이밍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긴박한 전쟁 중에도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야 자신들이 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너희에게 생명이 될 것이고 너희에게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때 모세가 전해준 하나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지금 요르단을 건너 전쟁을 치르는 이스라엘에게는 전쟁 중에 멈춰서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그 일이 결코 헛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쟁 전략을 짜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그들에게 생명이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일이 그들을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전쟁통 속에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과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을 먼저 선택한 것입니다. 전쟁 중에도 예배와 말씀이 먼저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타이밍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치열한 세상에서, 이 전쟁통과 같은 경쟁 사회에서 내가 지금 한가하게 예배나 드리고 한가하게 하나님 말씀이나 듣고 앉아있냐고, 그렇게 해서 내가 과연 이 세상에서 살아남겠냐고, 성공하겠냐고, 예배보다 출세가 먼저이고 말씀보다 성공이 먼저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배와 말씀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삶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우리들의 생명이고 예배가 우리들을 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출세와 성공이 먼저가 아니라 예배와 말씀이 먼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만약 성도님들께서 하나님 말씀 없이 그냥 하루를 살아가고 말씀으로 세워진 기준 없이 어떤 일들을 시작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일을 잠시 멈추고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먼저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으로 먼저 삶의 기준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먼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타이밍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타이밍 위에 우리의 삶이 견고하게 세워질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와 축복을 우리 삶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출세보다 말씀이, 성공보다 예배가 먼저인 그리스도인의 타이밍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세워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